안녕하십니까. 문학과 과학을 사랑하는 사람들의 세상 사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젤렌스키는 종전 후 할리우드로 난 독재자 푸틴이 아니야, 이런 주제로 말씀드릴까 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구월 사일 서울신문 권윤희 기자의 기사입니다. 촉망받는 코미디언에서 대통령이 된 볼로디미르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이 종전 후 코미디언의 삶으로 돌아갈 것임을 시사했습니다. 영국 현지 매체에 따르면 젤렌스키 대통령은 사일 방영을 앞둔 비비씨 방송의 다큐멘터리 더 젤렌스키 스토리에서 이 같은 뜻을 밝혔습니다. 젤렌스키 대통령은 다큐멘터리 촬영차 여러 차례 우크라이나를 방문한 마이클 월드먼 감독에게 “나는 푸틴이 아니다라고 하면서 독재자가 아닌 자연인으로서의 삶을 추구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는 이십오 년 후에도 여전히 집권할 수 있을지에 대한 질문에 “나는 푸틴이 아니다. 나를 믿으라”고 하면서 “나는 그저 우크라이나를 돕기 위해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는 것뿐이라고 했습니다. 이십오 년 후 집권에 관한 질문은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의 장기 집권을 에둘러 겨냥한 것입니다. 푸틴 대통령 천구백구십구 년 보리스 옐친 전 대통령의 퇴진으로 권한대행을 맡은 이후 이십오 년 넘게 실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젤렌스키 대통령 또 헐리우드 명배우 손 펜이 자신이 받은 오스카 트로피 한 개를 건넨 것에 대해서 언젠가는 펜에게 트로피를 돌려주겠다고 하면서 헐리우드에 가서 돌려주겠다고 약속했다고 합니다. 두 차례 아카데미 남우주연상을 받은 손 펜은 이천이십이 년 우크라이나 방문 당시 승리에 대한 믿음의 징표라면서 자신의 오스카 트로피를 젤렌스키 대통령에게 건넸습니다. 영국 매체는 당시 펜이 건넨 트로피가 젤렌스키 대통령 집무실 진열대에서 전함과 전투기 모형 사이에 놓여 있는데, 이는 코미디언 출신 대통령으로서 전쟁을 치르고 있는 그의 삶과 완벽하게 맞아떨어진다고 평가했습니다.
천구백칠십팔 년 우크라이나 중부 크리비호의 유대인 학자 집안에서 태어난 젤렌스키 대통령은 코미디언 출신의 최연소 우크라이나 대통령입니다. 그는 키이우 국립경제대학에서 경제학 학사와 법학 석사 과정을 마친 후 코미디언의 길을 선택했습니다. 젤렌스키 대통령은 이천십오 년 방영된 드라마 국민의 종에서 예기치 않게 대통령이 돼 정치권의 부패를 척결하는 고등학교 역사교사 역할을 맡았습니다. 그 인기에 힘입어 젤렌스키 대통령은 이천십구 년 칠십삼 퍼센트라는 압도적인 득표율로 대통령이 당선됐습니다. 집권 초반만 해도 무능한 대통령이라는 꼬리표가 붙어 다녔습니다. 하지만 그는 러시아 침공을 기점으로 전쟁 영웅의 면모를 부각했습니다. 미 시사주간지 타임은 이천이십이 년 올해의 인물로 젤렌스키 대통령을 선정하면서 그는 지난 수십 년간 전혀 본 적이 없는 방식으로 세계를 움직였다고 극찬했습니다. 어떻든 젤렌스키는 연예인 못지않게 정치인으로서도 역사적인 인물로 평가받을 것이라는 생각을 하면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